자, 지금부터 한양자동차 운전 전문학원 도로주행 B코스 시작하겠습니다.
주행 시험을 시작합니다. 출발하십시오.
자, 좌측으로 깜빡 켜고 좌측 확인하시고요. 출발합니다. 이때 나오시면 바로 깜빡이 꺼주시고요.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저희 B코스 오주선 공원 한 바퀴 돌고 직진하는 코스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시고요. 자, 이때 우측에 불법 주정차 차량이 있을 때는 자, 차량들 지난 다음에 요 실선에서 들어가셔도 감점 안 됩니다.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기가 애매하실 때에는 굳이 억지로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기다리셨다가 앞차가 빠지면 천천히 진입하시면 됩니다. 자, 우측으로 천천히 진입합니다. 이때 파란불일 때 우측에 보행자 신호 들어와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 차를 틀어 놓은 상태에서 정지하시고 기다리실 때는 중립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보행자가 이쪽에서 건너오는 보행자는 인도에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자, 다 건너간 다음에 출발하시면 됩니다.
약 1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100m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 이 깜빡이는 항상 최소한 30m 전에는 켜 있어야 됩니다.
우회전입니다.
안 그러시면 자동 감점이 됩니다. 자, 이때 파란불일 때는 절대 정지하지 마시고 우측으로 속도를 줄이면서 우측에 보행자 있나 없나 확인하시고 보행자가 있을 경우는 정지하셨다가 자, 보행자가 없으면 통과하시면 됩니다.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측에 차량이 이렇게 서 있을 때는 옆 차선으로 들어오셔도 감점 안 됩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는 항상 우측 고개 돌려서 확인하시고 차량이 있나 없나 오나 안 오나 잘 보고 차선 변경하셔야 됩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대각선의 횡단보도 여기는 무조건 보행신호 끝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보행자 없다고 보행신호 중간에 통과하시면 실격됩니다. 이렇게 우회전 하실 때 맞은편 오는 차량이 있나 없나 잘 보시고요. 없으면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때 우측에 차량이 있기 때문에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우측 끝으로 안 들어가고 바로 옆 차선으로 들어왔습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자, 이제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물론 도로는 지금 현재 다 30km 구간입니다. 공원 주변 다 30km입니다.
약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신호 들어왔고요. 자, 30km 조심하시고요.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여기가 안경마트 사거리입니다. 안경마트 사거리. 자, 지금 이 안경마트 사거리에서 저희가 B코스 직진하는데요. 지금 이 지점부터는 C코스랑 똑같습니다. C코스도 여기서 합류가 됩니다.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150m 우회전입니다. 자, 저 앞에 가셨을 때 좌회전 신호가 들어왔을 경우, 적신호에 좌회전 신호 들어왔을 경우 무조건 정지하셔야 됩니다. 적신호이기 때문에 정지했다가 확인하시고 출발하셔야 됩니다. 지금과 같이 지금 전방에 보시면은 좌회전 신호 들어와 있는데 이때 정지를 안 하고 만약에 우회전을 하시게 되면은 실격 사유에 해당합니다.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적신호에 꼭 횡단보도 전에 정지하셨다가 이렇게 정지를 딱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확인하고 출발하셔야 됩니다. 자, 우회전 하시고요. 우회전 하셔서는 우측 끝차선으로 들어가십니다. 맨 우측 끝차선 쭉 들어가셔서,
제한속도 50km 구간입니다.
자, 요 차선 그대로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쭉 직진하셔서 이 도로의 끝에 가서 다시 우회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50km, 제한속도 50km 도로입니다.
자, 이 도로를 지날 때에, 자, 이렇게 지나면은, 자, 속도 유지 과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40km 이상으로 속도를 유지하세요.
자, 15초 동안 진행하고요. 3초 이상 속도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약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속도 유지 과제를 종료합니다.
우리가 3초를 계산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방금과 같이 속도 유지 과제를 종료합니다 멘트 나오면 그때까지 그냥 유지를 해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지금 앞에 사거리가 요 사거리부터 여기 이제 일명 만남의 광장 사거리입니다. 그래서 자, 저희 학원의 A, B, C, D 코스가 지금 이 지점부터는 다 똑같습니다. 나머지 도는 길이 중간까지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기억해 놓으시면 되고요. 자, 쭉 가시면서 우회전합니다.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150m 우회전입니다. 깜빡이 켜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보행자 있나 없나 확인하셔야 되니까 속도 천천히 줄이면서, 자, 보행자가 없을 경우는 그대로 통과하시면 됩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통과하시고 마찬가지로 좌측 깜빡이 켜주시면서 좌측에 오는 차량 확인하시고 없으면은 그대로 출발합니다. 자, 우측 끝으로 들어가시고요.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항상 쓰실 때는 정지선 넘지 않게 쓰시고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회전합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이때 적신호이더라도 앞에 정지하시는 게 아니라 우측으로 차를 틀어서 바닥에 보시면 1단 정지 써 있습니다. 정지하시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 보행자 신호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기다리실 때 중립하는 거 잊지 마시고 항상 나중에 보행자가 없어서 통과하더라도 지금같이 자전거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전거들이 그대로 달려오기 때문에 그거 항상 주의하시고요. 안전을 확인한 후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 앞에서 들어가실 때, 자, 우측 끝차선으로 들어가셔도 되고 가운데 2차선으로 들어가셔도 감점 안 됩니다. 자, 좌우 확인하고 예, 출발하겠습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가운데 타고 쭉 직진하십니다. 자, 지금 우리 B코스, D코스 나머지 다 들어가는 과정 다 똑같습니다. 물론 A하고 C는 이대로 똑같이 직진해서 온누리 교회에서 좌회전하는 거고요. B하고 D코스는 그대로 직진해서 학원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잠시 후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30km입니다. 이 도로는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지금 표지판에 너무 의식하지 마시고요. 이쪽 지나실 때는 30km 정도로 유지를 하신다 생각하십시오. 워낙 블럭마다 속도가 바뀌기 때문에 그걸 일일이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30km 정도로 유지를 한다 생각하시고 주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좌측에 보이는 데가
제한속도 50km 구간입니다.
계양구청입니다. 계양구청이고, 자, 저희 A 코스나 C 코스 계양구청 다 지나야 됩니다.
잠시 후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물론 B하고 D 코스는 직진을 하지만 A 코스나 C 코스는 지금 이 상태에서 건너가면서 차선 변경, 좌측으로 차선 변경을 하는 게 A하고 C 코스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30km 주의하시고요.
약 500m 앞 좌회전입니다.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저희 B하고 D 코스는 요 차선 그대로 쭉 직진하셔서 요 도로의 끝에서 좌회전 하시는 겁니다.
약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약 150m 앞 좌회전입니다. 제한속도 50km 구간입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주시고요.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측 1시 방향입니다.
자, 이따가 출발하실 때는 이 언덕을 넘어서 저쪽 맨 끝 차선으로 가깝게 가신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올라가셔서 핸들을 살짝 틀어주셔서 맨 우측 차선으로 진입을 하셔야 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때 언덕 쭉 올라가셔서 조금 더 앞으로 쭉 나가십시오. 그리고서 천천히 핸들 살짝 틀면서 맨 끝 차선에 들어갈 수 있게 해서 들어오시고요. 자, 여기서 다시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살짝 틀어서 진입하시고요.
우측 1시 방향입니다.
진입이 완전히 끝난 다음에 깜빡이 꺼주시고요. 자, 보행자가 있을 경우 정지합니다. 하지만 보행자가 이미 지나갔으니까 통과하겠습니다. 자, 나가실 때 좌측 깜빡이 켜주시고요. 이때 자, 속도 줄이고, 지금 같은 경우 앞에 자, 사고 차량이 있습니다. 이때는 좌측으로 정지를 한 상태에서 확인하고 충분한 확인을 거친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좌측 깜빡이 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천천히 진입. 자, 지금 우측에 있는 차같이 자, 요런 게 나가실 때 전방을 주시를 안 했기 때문에 뒷차가 앞에 차가 쓴 걸 모르고 정지를 한 뒤에서 받은 겁니다. 요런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천천히 출발합니다. 자, 기다리실 때 항상 중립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기준은 10초입니다.
제한속도 50km 구간입니다.
10초 안에 중립을 하시면 됩니다. 감점이 안 됩니다. 10초가 지나면 자동 감점이 됩니다.
잠시 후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30km 구간입니다. 주의하시고요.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자, 이때 쭉 직진하시고요. 자, 앞에 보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럴 때 버스가 정지를 하면은 뒤에서 잠깐 기다렸다가 버스 뒤따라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굳이 차선 변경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불법 주정차한 차량 같으면은 이제 차선 변경을 해서 나가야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버스 같은 경우는 금방 정차했다 출발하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뒤따라 가시면 됩니다. 자, 이럴 경우는 미리 좌측 깜빡이 켜시고요. 천천히 속도 줄여서 왼쪽 확인하시고 다시 우측으로 또 깜빡이 켜고 우측 확인하시고 들어오십니다. 이제 저럴 경우가 좀 난감합니다. 저런 걸 잘 하셔야 돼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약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천천히 쭉 가시고요. 천천히 여기 속도 30km 구간입니다. 30km 안 넘게 주의하십시오. 전 영상에서도 다뤘듯이 속도 30km 넘으면 바로 실격 나옵니다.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그 부분을 제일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이대로 다 왔습니다. 이제 학원까지만 들어가면은 시험이 끝나게 됩니다.
약 150m 앞 우회전입니다.
자, 150m 우회전입니다. 우측 깜빡이 켜주시고
우회전입니다.
자, 천천히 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때 속도를 충분히 줄이시고요. 자, 천천히 좀 더 지나와서, 자, 핸들을 돌려주시고 천천히, 자, 브레이크 누르면서 천천히 브레이크를 눌러주면서 천천히 세웁니다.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천천히 똑바로 세우시고요. 자, 스톱 정지하시고요. 자, 종료하겠습니다. 파킹, 주차 브레이크 당기고, 자, 시동 꺼주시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시험을 종료합니다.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